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플립 육, Z폴드 식스에서 한 번만 설정하면 편의성이 정말 좋아지는 루틴 설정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먼저 배터리 타임을 늘리기 위해서 Z플립 육 그리고 Z폴드 식스의 화면을 닫으면 자동으로 절전 모드가 실행되고 화면을 펼치면 자동으로 절전 모드가 해제되는 설정을 하겠습니다. 설정에서 모드 및 루틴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 루틴을 선택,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까지 선택하겠습니다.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의 메뉴가 표시됩니다. 하단으로 내려서 접힌 상태를 선택하면 완전히 열림, 일부 접힘, 완전히 닫힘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완전히 닫힘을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으로 내려서 배터리 메뉴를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서 절전 모드를 선택한 다음에 켜짐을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 단계로 오른쪽 하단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스마트폰을 완전히 접은 상태에서는 절전 모드가 자동으로 실행되는데 접은 상태에서 상단바를 내려보면 절전 모드 아이콘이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펼치면 절전 모드가 자동으로 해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접은 상태에서 절전 모드가 실행이 되어도 음악 플레이부터 구십오 퍼센트까지만 충전하는 배터리 보호 루틴 설정까지 모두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침대나 소파 등에 누워서 유튜브를 시청할 때 대부분 자동 회전을 사용하게 되는데 문제는 스마트폰 각도가 조금만 맞지 않아도 가로 모드에서 다시 세로 모드로 전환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루틴 설정을 사용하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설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굿락에서 루틴 플러스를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설치까지 되셨다면 루틴에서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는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의 메뉴가 표시되는데 밑으로 내려서 앱 실행을 선택한 다음에 유튜브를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 완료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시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조건 추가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으로 내려서 버튼 액션을 선택하면 측면 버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음량 올리기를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추천 동작에서 화면 방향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방향에서는 가로를 선택, 밑에 있는 가로 모드 회전에서는 홈 화면만 사용함으로 변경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 단계로 오른쪽 하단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가로 모드 잠금 해제 루틴 설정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 밑으로 내려서 앱 실행을 선택한 다음에 유튜브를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조건 추가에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하단으로 내려서 버튼 액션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음량 내리기를 선택한 다음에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추천 동작에서 화면 방향을 선택, 그리고 자동 회전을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 단계로 오른쪽 하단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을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유튜브를 시작한 다음에 볼륨 up 버튼을 두 번 연속해서 누르면 가로 모드로 전환되면서 잠금 처리가 되고, 볼륨 다운 버튼을 두 번만 누르면 가로 모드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이번에는 이어폰을 착용하면 별도의 설정 없이도 자동으로 사용하던 음악 앱이 실행되면서 음악 재생까지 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루틴에서 오른쪽 상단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 중간 정도에 있는 블루투스 기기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표시된 작은 메뉴에서 블루투스 기기 밑에 있는 기기를 선택하면 현재 스마트폰과 연결된 디바이스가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무선 이어폰을 선택한 다음에 연결되면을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 상단에 있는 추천 동작에서 음악 재생을 선택하면 현재 스마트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음악 재생 관련 앱이 표시가 되는데 원하시는 앱을 선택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다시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동작 추가에 플러스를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애플리케이션을 선택, 그리고 앱을 열거나 앱 동작 바로 실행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의 앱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방금 전에 등록한 앱을 선택하면 되는데 저는 스포티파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포티파이 열기를 선택하고 오른쪽 하단에 완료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단계로 오른쪽 하단 저장을 선택한 다음에 루틴 이름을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이어폰을 착용을 했을 때 방금 전에 등록한 음악 앱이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음악 재생 역시 자동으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장소에서는 자동으로 벨소리로 전환이 되고 특정 장소를 벗어나면 자동으로 진동 모드로 전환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루틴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언제 실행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 중간 정도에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면 메뉴가 표시됩니다. 메뉴에서 연결되면을 선택한 다음에 네트워크에서 플러스 추가를 선택하면 현재 사용 가능한 와이파이 네트워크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이곳에서 지정된 장소에서 사용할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한 다음에 완료를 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할까요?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선택한 다음에 소리 및 진동에서 소리 모드와 음량을 선택하면 소리 모드 설정 메뉴가 표시됩니다. 지정된 장소에서는 벨소리로 전환하기 때문에 소리 모드에서는 소리를 선택하면 됩니다. 만약 반대로 지정된 장소에서는 진동 모드나 무음 모드를 사용해야 된다면 소리가 아닌 진동이나 무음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소리를 선택하면 하단에 벨소리와 알림, 시스템 볼륨을 각각 별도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건 사용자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설정을 모두 하셨다면 완료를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저장을 선택, 루틴 이름까지 입력하고 완료까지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지정된 장소에 있는 와이파이에 접속이 됐을 때는 벨소리 모드로 전환이 되고 지정된 장소에 있는 와이파이 네트워크와 연결이 끊어지면 자동으로 진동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Z 플립 육, Z 폴드 식스에서 한 번만 설정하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루틴 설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